네, 마우스 들리, 아, 마우, 마우스가 들린대. 보이죠? 자, 코즈믹브레이크 투 씨비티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밖에 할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테스트를 신청해봤는데, 뭐 지금은 누구나 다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팬티 보이나? 검은색이네. 얘도 검은색이네. 아, 얘도 검은색이야. 아, 왜 나는 게임하면 자꾸 이런 것만 보는 거지? 자, 지금 캐릭터를 보면은 어, 대충 세 마리가 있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얘는 뭐 밸런스 케어 캐릭터겠고, 얘는 뭐 검 쓰는 거겠고, 얘는 이제 런처 막 저격하는 캐릭터겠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검 쓰는 게 좋아가지고 근접 공격형 이겠지 아마도. 아무튼 얘로 하겠습니다. 아,
あなたの実力がどの程度か見せてもらおうじゃないの。
자, 미안한데 일본어는 몰라가지고. 자, 마우스 오른, 왼쪽 클릭하란 건 알아요. 어, 그래. 아, 렉 걸려. 음흠.
よろしくね。
그래, 스크린샷을 끄자. 어차피 캡처했으면 되니까. 이제 렉이 안 걸리네요. 자, 뭐 어떻게 하란 거니? 스페이스? 어, 그래. 어, 잘 만들었다. 와, shift 뭐야? 나 얘랑 바꾸고 싶은데. 아, 시장 일본어를 모르다 보니까 지금 제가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겠어. 그래, 그래, 검. 내가 튜토리얼 해야 돼, 근데? 아, 뭐 어, 어쩌라는 거야? 딱총이나 쓰고 앉아가지고. 오른쪽 클릭을 하면은 검을 씁니다. 그리고 왼쪽 클릭을 하면 딱총을 쏘고, shift를 누르면은 부스터라고요. 스페이스를 누르면 점, 아, 날아다닙니다.
예, 강제로 종료를 하니까 게임이 실행이 되었습니다. 좋아, 이런 방법이 있었어. 필드에서 총을 쓸 수가 있고요.
えい、
검을 휘두를 수가 있어요. 아이씨. 아, 왜 대검이야? 대검 공속 생각보다 느리네?
逃すわけないでしょ。
잠깐만, 시프트가 뭐냐? 부스터인데?
行くわよ。
아, 도약, 도약해서 베는 거. 예, 도약을 해서 점, 빨리 점프해봐. 야. 아이. 예, 대충 그렇답니다. 뭔가 깜빡인 걸 눌러야겠죠. 뭔가 깜빡인 걸 눌러야겠죠. 뭐 어쩌란 거지? 이에스씨. 뭐야? 나 당연히 얘로 해야지. 역캔데. 깜빡이는 게 사라졌는데? 거의 카운트다운 되면 뭐 게임 시작되나? 여보세요? 오! 오! 오, 됐어.
あなたの実力がどの程度か見せてもらおうじゃないの。
미세때가 보여주겠다 아니야? 모르겠다. 가자, 위리들아! 덤벼! 난 인간형 로봇이다!
距離なら。
아! 좋았어. 가자! 때려! 넌, 넌, 검다! 넌 검 쓰니까 옆에서 딜만 넣어. 그렇지. 날아오는 거 부스터로 피해주고. 와, 쉽다. 그래. 난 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처음부터. 죽어! 응? 어우씨. 로봇 주제 컨트롤하네? 아!
行くわよ。
씨. 야, 나 검 싫어.
次。
와, 일 킬 했다. 일 킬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팀 킬 되나?
注意が散漫じゃない？
Team kill, team kill, team kill 되나? 내가 지금 그걸 확인해봐야 돼. 팀 킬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렇지. 팀 킬은 안 되는 걸로 판명이 났습니다. 킬딸!
危機感が足りないんじゃない？
죽어! 그렇지. 좋은 킬딸이다. 자, 그리고 다음 적 어딨죠? 여기 있구만, 애송이.
次。
핫!
注意が散漫じゃない？
좋았어. 야, 나 엠브이피였구만.
この距離なら、はあ、注意が散 漫じゃない？
어, 이제 익숙해졌어. 어떻게 하는지. 자, 부스터 쓰고 도약! 그리고 찍기! 그렇지. 타겟이 잡히면은 이렇게 멋있게 찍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아, 도약 쿨이야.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시나? 좋아, 딱총 싸움이다. 아, 시, 지루해!
危機感が足りないんじゃない？
꺼져! 다시 도약!
危機感が足りないんじゃない？
핫! 젠장쟤 너무 높게 있어. 아, 이거 팬티 보이나? 아우, 검은색. 좋았어. 아니, 나는 게임만 하면 자꾸 이런 것만 생각이 나지? 좋아.
危機感が足りないんじゃない？
좋아. 하단배기 하지마. 이 망할 역해야. 내가 칼을 쓰면은 애들이 멀리 달아납니다. 기분 나빠요. 얍! 좋았어.
よくも。舐めないでちょうだい。次。
뭔가 열심히 내가 킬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전혀 모르겠다.
危機感が足りないん じゃない？
좋았어. 역시 인간형 로봇입니다. 대검이라 그런지 공속이 너무 낮아요. 음, 그래, 알았어. 아니, 솔직히 몰랐어. 이건가? 어우, 본부로 귀환을 탔습니다.
よろしくね。
요로시쿠네는 잘 부탁한다는 소린가? 어우, 얘 깜빡인다. 얘 누르고. 나 이번에 얘 써보고 싶은데. 여보세요? 아, 설마. 아, 설마 이 꾸진 로봇들을? 아, 아,
よろしくね。
아. 얘 일 원이잖아. 일 원인데 안 돼? 이건 상점인가? 네, 상점이면은 뭔가 좋은 부품이 있을 겁니다.
S랭크, A랭크, B랭크. 음흠. 난 총을 좀 좋은 걸로 바꾸고 싶은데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네. 메인 오천 원씩이나 벌어야 돼. 미친 거 아니야? 어, 이거 뭔가 흔들리고 있어. 도전과제 같은 건가 봐요. 그리고 요 별 같은 건 뭐지? 넌 뭐니? 너 설마 뽑기니? 모르겠다. 게임이나 갑시다. 나 이번에는 로봇 캐릭터 해볼래. 뭐야, 어떻게 된 거지? 그래 그래. 게임 스타트. 이번엔 B랭크 로봇이다. 아, 내가 선택 가능한 거지? 선택된 거겠지? 빨리 go했으면 좋겠는데. 역시 이런 게임은 사람들이랑 같이 다이다이를 까는 건데. 아, 글쎄. 자, 다시 두 번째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나랑 똑같이 생긴 녀석들이야. 가자, 동지들아. 버드미사일, 버드미사일을 갈겨주지. 달려! 와우. 아, 얘가 B랭크여가지고 얘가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쏴! 그렇지. 얘 뭐야? 아야! 어, 얘는 그래도 아까, 아까 걔 역해보다 총이 좀 세. 아, kill, kill steal 당했어. 저 위에 날아다니는 저거 뭘까요? 하나 부셨습니다. 좋았어. 두 개를 부셨습니다. 이제 게임이 좀 많이 익숙해진 것 같아. 너 부러져라. 그렇지. 그리고 요거를 한번 부셔 봅시다.
멀리서 딜 넣고 있는 애가 있죠. 괘씸한 것. 좋았어. 또 여기 멀리서 딜 넣고 있는 애가 있죠. 지금 내 캐릭터가 아마, 아무래도 그 밸런스형 캐릭터 같아. 그리고 요거를 부수는 건가? 아! 이 올라프 같은 녀석? 좋았어. 뭔가 부셨습니다. 뭐 부셨는데 뭐 뭐 뭐 어이씨, 적들이 몰려온다. 싸워. 좋았어. 아! 아! 감히 미사일을 갈고? 버드 미사일을? 어? 센데? 자, 솔직히 무빙 샷 그딴 거 없는 것 같아요. 아, 날아다닌 게 있었지? 나 왜 조금 나냐? 쟤네들은 높게 나는데. 난 이게 한계인데? 아, 나도 높게 나네. <laughs> 적진으로 쳐들어왔다, 예송이들아! 죽어! 으! 죽어! 그렇지. 적진 한가운데에서, 한가운데에서 자유를 외치겠습니다. 좋았어. 니들의 뒤태를 놓여주겠다. 가자! 얼른 쏴 죽여! 그렇지! 엉덩이! 그리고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씨! 아이! 칼이 쿨이야! 이 기회를 놓치다니. 이건 뭘까요? 아머는 안 부셔지네. 그냥 적진이나 마저 부수러 갑시다. 아, 그 아까 그 뭐냐 런처 원거리 캐릭터가 꽤 재밌었, 재밌은 것 같아. 지금 게임이 좀 생각보다 지루하네요. 그렇게 큰 재미는 없습니다. 아, 물론 내가 못해서 그런 건 아니고. 여기 사람들이랑 하면 얼마나 고수들이 있을까 한번 보고 싶은데. 여긴 리스폰 구역인가봐요. 얘 안 죽어요. 가야겠다. 야, 리스폰 빨리 풀어봐. 잘했어. 푼다고 푸냐? 멍청아? 적을 죽일 때마다 위에는 게이지가 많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저 게이지가 이제 제로가 되면은 상대편은 지나봐요. 우리 팀은 아직 천삼백오십구인데 상대팀은 영이네요. 음, 그러네.